안녕하세요, 애플쌤입니다. 아, 오늘은 그 지구과학을 공부하다 보면 천체 부분이 너무 어려워요. 왜냐하면 천체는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어, 상상해야 되는 부분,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 너무 큰 부분을 상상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어렵죠. 어, 그래서 어, 이해를 좀 도와줄 수 있는 도구, 천구, 어, 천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천구를 어, 이렇게 제가 만들어 봤는데 요 만드는 과정, 어, 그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체가 너무 어려운 학생이나 아니면 가르치는데 좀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는 선생님들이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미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요. 이것을 해체를 하는 순서로 역순으로, 그리고 다시 조립하는 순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작은 반구를 하나를 준비해 주시고요. 어, 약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반구네요. 어, 그리고 이 반구를 플라스틱, 뭐 집에 남는 종이가 있으시면 종이를 사용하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영어, 영어 학원에서 그 영어책을 담고 다니는 플라스틱, 네, 플라스틱 재질의 가방이 있었어요. 그거를 잘랐습니다. 어떻게? 요렇게 반구를 올려놓고 그려요. 네. 그리고 가위로 오렸죠. 자, 그리고 나면 동그란, 어, 동그란 게 만들어지겠죠. 자, 여기서 이렇게 한번 접어주시고, 요렇게 한번 살짝, 그래서 밑을 눌러줘요. 네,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요쪽을 또 한번 이, 이런 끝점이 마주 볼 수 있도록 해서 요렇게 하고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중심 부분이 나오겠죠? 네, 그 부분에다가 구멍을 하나 뚫어주시면 되겠어요. 요렇게 됐죠? 자, 그리고 플라스틱, 어, 여기 자, 자를 하나 대시고 십자가로 수직이 되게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 판에 북점, 남점, 서점, 동점, 어, 요렇게 표시해 주시고, 중간에는 사람을 나타내요. 사람을 나타내고 이 원판은 지평선을 의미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작은 구와 작은 반구죠. 네, 작은 반구에다가 붙일 거예요. 붙이는 방법은 아, 스테이플러, 네, 스테이플러를 찍어 주겠습니다.
네, 한번 찍어주시고, 아, 이런, 하나만 찍었으니까 다행이네요. 네, 여기에 나무젓가락을 연결해야 돼요. 네, 나무젓가락. 어, 저는 지금 연결되어 있던 부분이라서 쉽게 연결이 되는데, 어, 여러분들은 좀 힘을 주셔가지고 연결을 하셔야 되겠죠. 자, 요렇게 연결하고 난 뒤에, 어, 또 떨어지면 곤란하니까 테이프, 네, 테이프 하나 그냥 발라주세요. 별로 이쁘게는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스테이플러 사면을 다 찍어줄 거예요. 어, 네, 이제 안쪽 반구는 완성이 됐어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어, 이 나무젓가락이 동서를 가로질러야 된다는 거죠. 나무젓가락이 동서를 가로지를 수 있도록 해주세요. 나중에, 어, 중위도, 고위도, 저위도 나타내기 위해서요. 북남이 아니라 동서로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요건 이쪽 편에 놓고요. 자, 큰 방구를 준비합니다. 큰 방구는, 어, 제가 다섯 개에 삼천 원을 주고 구입을 했어요. 어, 다섯 개, 장식용인가 봐요. 어, 그렇게 튼튼하지는 않아요. 어, 십육 센티미터, 지름이 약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두 개의 방구를 준비를 하시고, 나무젓가락이 들어가야 되니까 나무젓가락이 들어갈 수 있도록 반구에다가 홈을 내주셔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저는 이미 나 있죠. 여기 한쪽 반구에 하나씩만, 저는 이렇게 하나를 뚫었어요. 여기 연결되는 부분에 십자가 모양을 내서 구멍을 하나 뚫었어요. 그리고 기왕이면 안쪽으로 이게 말려갈 수 있도록 얘를 이렇게 넣어서 구멍을 늘렸죠. 조금 늘려줬어요. 자, 그 다음에 요쪽 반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칼집을 이렇게 내시고, 칼집을 내시고 이렇게 집어넣어서 안쪽으로 플라스틱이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는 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아, 이제, 어, 이 반구 두 개를 겹치기 전에 한쪽씩 꼽아야 되겠죠?
네, 이렇게 꽂고, 그 다음에 요쪽도 구멍을 한 원에 다 뚫으지 마시고 각각 뚫어주시면 좋겠어요. 자, 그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보시면, 자, 중간에 원이 지금 어, 약간 치우쳤어요. 그러면 얘를 이런 식으로 위에 것을 보이시나요? 네, 위에 반원을 이렇게 돌리시면 얘가 방향을 틀어요. 네, 위에 방향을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중간 부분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중간 부분을 찾아주세요. 네, 이렇게 됐죠? 됐어요. 그리고 이 끝부분을 테이프로 발라주시면 돼요. 네, 테이프를 안 가져왔어요. 테이프를 없이 영상을 찍고 있었네요. 자, 일단 테이프를 조금 찢어서, 자, 다시 중간점을 맞춰 보겠습니다. 자, 좀 된 것 같네요. 그냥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네, 나머지는 다 보시려면 귀찮으시잖아요. 자, 그러면 요렇게 만드시고 난 이후에 어, 요렇게 하고 위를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수직으로 위를 보시고 정중앙에 해당하는 부분에 구멍을 이렇게 뚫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가 북극성이라고, 북극이라고 표시를 했어요. 북극이라고 표시를 했고 여기에 압정을 하나 꼽아줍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여기도 정중앙 부분에 남극이라고 표시를 하고요. 압정을 또 꽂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천구의 북극과 천구의 남극, 즉 자전축에 해당하게 됩니다. 자전축. 네, 자전축 돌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보이는 이 접합 부분은 뭐가 되나요? 천구의 적도, 뭐 지구의 적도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천구의 적도가 되겠네요. 천구의 적도. 자, 그리고 요렇게 지금 되어 있으면, 요렇게 되어 있으면 북극 지방에 사람이 관측자가 있다는 얘기죠. 북극 지방에 관측자가 있다는 얘기가 되고, 요렇게, 네, 지금 보시면 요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 북반구의, 북반구의 중위도가 되겠네요. 북반구 중위도. 여기가 지평선이죠. 그 플라스틱 면이 지평선이에요. 북반구 중위도. 그리고 얘를 이렇게 돌리면 네, 적도에 있는 사람, 관측자가 지금 적도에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돌면 이게 자전 방향이죠. 네, 이게 이렇게 돌면 자전 방향이에요. 여기에 조명을 하나 비추시면 태양이 되는 거고, 태양이 비춤에 따라서 어, 어느 부분이 낮이 되고 어떻게 밤이 되고 이런 부분도 설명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네, 여기까지 천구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